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덱은 요네 알룬 암영덱입니다. 이번 패치로 드디어 요네가 현역으로 복귀함과 동시에 알룬 캐리 덱이 나왔습니다. 물론 아직은 100개로 할 정도로 좋진 않지만 관련 증강이나 초반에 요네나 알룬이 잘 뜬다면은 굉장히 좋은 덱 중 하나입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사일러스 요네 세트 요릭 다리우스 알룬으로 유검영, 오른으로 메인 탱커를 채워주며 케인으로 사신 및 서브 캐리로 써주시면 됩니다. 9레벨은 아지르를 추가하여 숲지기와 기원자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주요 아이템입니다. 알룬한테는 쇼진 모렐 대천사를 넣는 게 좋습니다. 요네한테는 피바 거결 수훈을 넣어주시며 남는 AD템은 사일러스 케인 순으로 주시면 되며 방템은 오른을 챙겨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빌드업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당연히 알룬이나 요네가 자연스럽게 떴다면은 그쪽으로 빌드업 하시면 되며 안 떴다면은 이암영의 다리우스한테 아이템을 주시면 되며 다리 이성이 붙고 피바각이 나오면 레벨업을 눌러주시고 아니면 레벨업을 안 누르시면 됩니다. 5렙에서는 3필연 또는 1000개 등을 넣어서 빌드업 해주시면 됩니다. 6렙은 3-2쯤에 찍어주시는 게 좋으며 4암영으로 빌드업 하시는 게 강력합니다. 7렙은 3-5에서 찍어주시는 게 좋으며 여기서 요네와 알룬 이성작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체력 여유가 있다면은 50킵을 해도 되지만 아니라면은 어느정도 위로를 통해 이성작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후 50원을 유지하면서 알룬과 요네 삼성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겹치는 사람이 있거나 여유가 너무 많다면은 8렙 가서 삼성작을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증강입니다. 암영 관련된 증강인 달의 분노, 암영 문장, 왕관 등이 좋으며 세코 삼성작 덱이기 때문에 삼성작에 좋은 돈벼락 끈끈한 우정 영웅 꾸러미, 전투 증강으로는 위대한 결의 보석연꽃 살인 술사, 은빛 장막 등이 좋습니다. 아이템 증강은 본인 상황에 좋게 먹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백기사의 요네알룬 삼성 덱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